오늘은 어버이날이 얼마 안 남아서 꽃시장에 가볼까 합니다. 그러면 카네이션이랑 조금 뭐 섞어서 조팝 섞어도 예쁠 것 같아요. 조팝도 비싸요? <laughs>
올해는 뭔가 조팝을 섞고 싶어서 조팝 섞어봤는데 색감도 예쁘고 부피감도 생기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 오늘은 오월에 제 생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생일 선물을 보내준 걸 모아뒀었는데 오늘 한번 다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이거! 벌써 이쁘다? 우와! 저희 영상에 What's in my bag으로 출연해줬던 친구가 보내준 선물이에요. 되게 조그매서 책상 위에 무드등으로 켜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원하는 색으로 색 조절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저희 사수였던 선배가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우와, 구찌를 주셨네요. 패키징이 너무 예쁘다. 이 더스트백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아 너무 예쁘다. 음. 컬러가 너무 예쁘다. 발색도 되게 잘 되고 촉촉하고 좋다고 해가지고 헉, 색이 너무 예쁘다. 이건 더스트백인 줄 알았거든요? 에코백이에요. 되게 구성이 알차게 오네. 이 봉투 안에 메시지를 적을 수 있나 봐요. 이제 제가 만으로 찐 삼십 대가 됐거든요. 너무 감동적이다. 감사합니다. 다음 선물은 건강식품 엠디인 친구가 보내줬어요. 택배를. Essential for Woman? 오, 이거는 여자들한테 좋은 멀티비타민인가 보다. 그냥 하루에 한 포를 먹는 건가? 친구야 고마워. 건강해질게. 이 선물 박스가 이렇게 오는데 여기에 우산이 또 들어있어요. <laughs> 이거 되게 근데 실용적이다. 물론 셀파렉스 로고가 당연히 새겨져 있겠지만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음 선물도 진짜 재밌는데 제 친구들이 뭔가 제가 쓸데없는 걸 주면은 잘 안 쓸 것 같은 이미지인가 봐요. 실제로 맞고. 그래서 되게 실용적인 선물을 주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데 <laughs> 수건 세트를 선물로 줬네요. 우와, 이거 진짜 실용적인 것 같아. 수건은 또 정기적으로 바꿔줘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아, 너무 귀여운 수건이야. 같이 접어놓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다음 선물도 제가 꼭 쓸 것 같은 그런 생활 필수템을 또 선물로 받았는데요. 짜잔! 유시몰! 이거 되게 유명한 치약 아닌가? 패키징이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외국 치약이 이런 충전재에 들어있잖아요. 사도 사도 항상 부족한 치약과 이 가글을 선물해줘서 너무 고마워. 이거는 엄마가 주신 선물인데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라는 책이네요. 우리의 삶은 얼마나 많은 적을 정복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친구를 만들었느냐로 평가해야 한다. 제가 그렇게 다정하고 따뜻한 느낌의 사람이 아니라 이성적인 사람이라 좀 더 다정하고 따뜻해지라는 <laughs> 의미에서 책 선물로 아주 고급스러운 충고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뭔가 진화학적으로 설명한 책인 것 같아요.
주말은 왜 이렇게 항상 빨리 가지?
이번 주말에는 편집만 한 것 같네. 오늘은 그냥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서 원피스를 입고 왔고, 작년에 샀던 원피스고 여름 신발을 처음으로 개시했네. 여름 신발이 집에 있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 정리해서 좀 본가에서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나도 신발장 보면서 이제 여름 신발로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뭔가 이 옷에 흰색 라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잘 어울리지?
음. 음, 나도 오늘 이거 들 뻔했는데. 저는 오늘 긴팔 티셔츠 최근에 직구한 건데 어디 브랜드인지 까먹었어. 에이세컨즈 청바지?
내가 요새 엄청 집 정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당근마켓 거래를 나갔는데 오, 진짜?
알아보셨어?
그래서 너무 죄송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내가 되게 추하게 나갔거든? 맞으시죠? 이래서 어... 아, 아니요?
멘붕 순간.
<laughs> 아크로바 놀이 에코백도 들고 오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는데 너무 경황이 없고 아, 이런 꼴로 만나다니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도망쳤는데 아무튼 그분이 보고 계시다면 너무 감사하다.
아 진짜? 우와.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무튼 오늘은 뭐를 할 거냐?
저희가 향수나 핸드크림 이렇게 향나는 제품들을 좋아해서 여러 번 다양한 브랜드를 많이 소개시켜드렸었잖아요.
빌리프에서 새롭게 hand body 제품이 나온 게 있다고 하셔서 저희한테 리뷰를 부탁을 주셨어요.
음.
빌리프가 워낙 수분크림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잖아. 큰 브랜드이기도 하고 제품 좋을 것 같아서 망설임 없이 리뷰를 해보겠다고 했어요.
어떤 제품을 보내주셨냐면 오프 컬렉션인데 오프 핸드워시, 바디로션.
오프 핸드크림이랑 오프 바디워시 향기 종류가 두 가지씩이에요.
좋아하는 향을 고를 수 있겠다. 취향에 따라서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우리가 핸드크림을 진짜 매일 들고 다니니까 핸드크림 먼저 열어볼까? 릴렉싱 포레스트 향부터 한번 맡아보자. 오, 되게 가볍다.
음, 오 대박. 이거 완전 딱 허브향하고 소나무 숲에 들어와 있는 어, 엄청 기분 좋은 향이다.
맞아. 어, 뭔가 피톤치드 느낌? 그래서 릴렉싱 포레스트인가 봐.
포레스트. 어, 진짜 고급스럽다.
좀 시원한 향이어서 여름에 쓰기에 좋은 것 같아. 벌써 흡수가 됐어. 여름에는 끈적거리는 핸드크림은 사실은 잘 안 쓰게 되잖아.
그치.
지금 쓰기에 되게 딱 좋은 것 같아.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호텔 어메니티 같아.
음.
뭔가 선물하기에도 있어 보이고 좋은 것 같은데? 세트로 다 보내주셔서 향기를 맡아볼게요.
이게 진짜 찐 호텔 어메니티 같은데?
그니까
이게 바디로션. 음.
이거 되게 촉촉하다.
그리고
바디워시랑 핸드 워시 향도 한번 맡아볼까?
바디워시랑 핸드 워시는 향이 확실히 더 강하게 난다. 씻고 나서도 몸에 잔향이 엄청 오래 은은하게 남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욕실에서 바디워시 쓰면 욕실 전체 향기가 나서 호텔 온 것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음. 음.
샤워하고 난 후에도 건조하거나 당김이 없대요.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하잖아.
오, 맞아, 맞아.
다른 향을 한번 발라볼게요.
음, 얘는 엄청 상큼해.
음, 오렌지? 약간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나는데?
음.
허브 향이 또 은은하게 섞여 있어서 고급스러운 상큼한 향인 것 같아.
음. 맞아. 이름이 플레전트 스테이잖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휴가 갔을 때 리조트 딱 로비 들어가면 나는 그런 고급스러운 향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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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향은 진짜 여름에 나갔다 와서 딱 핸드 워시로 쓰면은 좋을 향이야.
이런 향기 나는 제품은 뭔가 합성 향이나 색소 같은 게 되게 뭔가 많이 첨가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난 되게 성분을 좀 중요하게 보거든?
음.
근데 빌리프는 주변에서도 많이 쓰고 대기업이기도 하고 뭔가 나쁜 거는 안 넣었을 것 같은 그런 신뢰가 갔었는데 보내주신 거 보니까 안 좋다고 말하는 그런 성분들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이라고 해서 더 엄청 써보고 싶어.
맞아, 맞아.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을 한번 골라볼까?
일단 그럼 나는 무조건 이거 릴렉싱 포레스트 핸드크림. 처음에 연 제품이잖아. 근데 향이 약간 좀 충격적이었어. 너무 좋아서. 진짜 숲속에 서 있는 느낌?
어, 나는 릴렉싱 포레스트 바디워시.
음,
왜냐면 나는 바디워시 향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하루의 마무리를 바디워시로 하잖아, 욕실 안에서.
맞아.
밤에 따뜻한 물로 좋은 향기로 샤워를 하면은 뭔가 이제 관리받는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음,
좋은 곳에서? 컬렉션 이름이 오프 컬렉션이잖아. 그래서 나는 왜 off가 도대체 무슨 off지 했는데 하루의 피로를 off 시켜준다.
음. 아.
On and off의 off인 것 같아.
아, 빌리프 신상품 리뷰였고 이 오프 컬렉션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빌리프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좀 더 오래 써보고 나중에 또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 오늘 커피 너무 많이 마시는데? 나도 좀 줄이려고 하는데. 음. 바람이 안 불면 약간 거의 진짜 여름인데? 음, 마셔봐. 약간 크리미 얼그레이 크림.
음, 색깔 이쁘네.
엄청 사랑스럽지?
드디어 나온 여름옷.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어깨야.
그치?
음.
너가 딱 좋아할 것 같았어.
어, 요 카라도 너무너무 귀엽고 이 색깔 되게 이쁘다, 연보라. 살짝 패드가 들어가 있잖아. 차려입은 블라우스 느낌? 그리고 선물이 몇 개 왔잖아. 뭐부터 열어볼까?
얼마 전에 선글라스 영상 했었잖아요.
그때 펀더멘탈 선글라스 소개해드렸었는데 펀더멘탈에서 연락 주셔서 선물 선글라스가 왔어요.
오, 우와. 선글라스 닦는 천을 너무 예쁘게 넣어주시네.
음.
오, 와우.
너무 예뻐!
이게 올해 나온 신상품이래.
더스크이고 엠버 컬러.
이건 블랙 컬러.
컬러가 짱이다. 렌즈 컬러가 달라.
블랙이고 이거는 올리브색 렌즈인 것 같아.
아, 역시 올해도 이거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짠! 에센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에센셜! 저희한테 연락 주셨을 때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에센셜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하던 브랜드거든요.
어. 옷을 하나씩 골라봤는데 우와, 이거 실제로 보니까 색이 엄청 쨍하다.
에센셜 하면은 이런 화려한 패턴감이랑 컬러가 진짜 진짜 예쁘거든? 저는 완전 화려한 제가 에센셜에서 나오는 이런 패턴이랑 컬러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치마.
또 이걸 고르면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참 봤네?
깔맞춤인 것 같지 않아?
어, 그러네?
그지? 짠! 내가 주황색 진짜 좋아하잖아. 나 이 색깔의 모자도 있는 거 알지?
어. 이 색깔 파카도 있잖아. 겨울 파카.
맞아, 맞아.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어떻게든 에센셜은 티를 내고 싶다. 앞뒤로 이렇게 에센셜이 완전 박혀있는 아노락을 골라봤어.
로고.
아무리 더운 여름에도 산책 나갈 때 긴팔을 입거든?
음.
팔이 타니까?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얇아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진짜 얇다.
그치? 일부러 더 큰 사이즈를 골랐어요.
큰 사이즈. 어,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예이!
콩이. 제가 최근에 여름 신발 산 게 세 개가 있어서 잠깐 나가기 전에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요즘에 엄청 잘 신고 있는 컨버스 뮬 운동화예요. 제가 봄마다 한 켤레씩 사는데 작년에는 자라에서 사서 잘 신고 다녔었거든요. 올해는 편집샵에서 보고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하나 사봤습니다. 이게 다른 운동화 뮬보다 좀 가벼운 편이더라고요. 예쁘죠? 짠! 미우미우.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미우미우 뉴발란스 운동화를 엄청 잘 신었는데 그게 이제 확실히 날씨가 더워지니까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저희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이미 어? 그거네 하고 알아보실 것 같아요. 미우미우 메쉬 운동화예요. 얘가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발이 엄청 시원해요. 완전 그냥 여름 운동화죠. 삭스에 매치해서 신어도 예쁠 것 같아서 봄에도 잘 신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미우미우 로고가 뉴발란스처럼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엽고 제가 평소 좋아하는 운동화 굽처럼 약간 낮은 컨버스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메쉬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엄청 가벼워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black and white여서 잘 신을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넬이 빠질 수 없죠. 여름 신발을 하나 샀는데 오픈을 안 했어요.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짠! 이거 샤넬 매장에 가셨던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올 여름 신발로 이 디자인이 엄청 다양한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뭐 옐로우도 있고 퍼플도 본 것 같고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누드톤을 한번 사봤어요. 왠지 저는 이 누드가 엄청 우아하고 섹시해 보이는 느낌? <laughs> 그리고 요 뒤에 굽이 포인트랍니다. 아, 너무 예쁘죠? 사실은 이 굽에 있는 블랙 로고 때문에 누드가 더 예뻐 보였는지 몰라요. 제가 이렇게 굽 있는 샌들은 잘 안 신는데 그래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격식 있는 자리 갈 일이 생길 때 여름에 신으려고 사봤습니다. 신었을 때 그렇게 막 많이 높은 느낌은 아니에요. 굽을 싫어하는 저도 충분히 편하게 잘 신을 것 같아서 잘 신어보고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이게 다른 컬러들도 굽이 이렇게 컬러 매치가 다르게 돼 있어가지고 이 신발 라인이 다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럼 전 이만 약속 시간에 늦어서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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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뒤에 오리가 있어요.
야!
이 오리가 그 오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오리 보면 아침에는 좀 추웠는데 지금 벌써 또 약간 더워지네?
맞아, 맞아. 되게 덥다.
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예이.
너무 배고프지?
음, 와보고 싶었었거든.
여기?
어.
오. 덥다, 덥다, 덥다. 햇빛 아래서 입으니까 더 화사하네?
그러니까.
음. 음. 맛있다. 이게 아침에는 추운데 딱 열한 시만 넘으면은 갑자기 핫썸머야.
그지?
응. 오늘은 엄마랑 둘이서 명동 가서 아주 아주 오랜만에 명동 칼국수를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캐나다 살 때는 여름에 올 때마다 꼭 가서 먹었었는데 안 간 지 벌써 몇 년이 됐네요. 오늘은 나일론 프라다 원피스를 입었어요. 날씨가 조금 더 더워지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좀 열심히 입어보려고 합니다. 신발은 미우미우 신고 나가볼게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서늘해. 음! 국물이 근데 옛날보다 더 진해진 것 같다.
그래? 맛있겠다. 엄청 커서 하나만 사도 되겠네.
반도체 쿼드, 아까 말씀하신 반도체 동맹, 반도체 쿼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는
하고 있고 그럼 반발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또 우리 한국하고 이제 대화하는.
왜 와본데요?